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하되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같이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아멘.
아멘.
자, 우리 제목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마음에 맞는
예배와 기도.
네, 제목으로 성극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겠습니다.
음. 아. 야, 조금 전에 저기 돼지라는 사람 누구냐? 어? 그냥 돼지 아니야. 잘생긴 돼지라고 해줘. 얘들아, 잘 있었느냐? 내가 누구냐? 그래, 아도니야 아니야. 아도니야, 아도니아는 지난주에 어, 죽었어. 그래, 나는 솔로몬이라고 해. 음. 원래 저기 너 잠깐만 일어나 볼래? 일어나 봐. 뒤로 돌아봐. 어. 원래 내가 어렸을 땐 이렇게 생겼었는데 어, 크면서 조금 컸는데 이 년 사이에 이렇게 컸어. 어, 앉아. 야, 저기 못생겼다 누구야? 이따가 저 간식 주지 마세요. 아, 조용히 해봐. 내가 지금 굉장히 좀 힘이 없어. 어, 어제 밤을 새가지고 힘이 없으니까 자, 오늘은 좀 조용히. 아, 아무튼 어쨌거나 그래. 우리 아버지 다윗 왕도 이제 돌아가시고 이 부족한 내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됐는데 아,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아, 일단 그래, 하나님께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예배를 드리자. 어, 제사를 드려야겠다. 자, 제 누구시요?
저 제사장인데요, 알고 보면.
아, 혹시 저기 성이 혹시 차씨?
참 뭐죠?
혹시 차승원이라고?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아, 제사장. 어, 오케이. 제사장도 준비됐고. 자, 여봐라. 제물을 갖고 오너라.
네. 아유,
그래.
왕이시여.
자, 조용히 해. 어, 아주 흠없는 어, 수소구나.
자, 제사를 네.
자, 가만히 있어봐. 지금부터 각을 떠야겠구나. 이 각을 내가 떠야 되느냐?
네.
아,
제사장 알려주십시오.
자, 자지를 나눠서 이렇게 땀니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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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알겠, 아, 아, 알겠습니다.
직접 하셔야 됩니다. 네. 원래 예배 때는 자기가 직접 하는 겁니다.
자, 에. 얘들아 조용히 해봐. 이게 뭐야? 일어나봐, 일어나. 자, 뒤로 돌아봐. 이게 뭐라고? 뭐라고? 그렇지, 소, 요 소세지 하나 주거라. 야, 이게 어떻게 라이언이야? 이거 소야, 소. 어? 소라고, 소. 흠없는 숫소, 숫소. 어? 어. 자, 흠없는 숫소. 자, 지금부터 이 흠없는 숫소를 각을 떠야 돼, 각을. 아, 많이 힘들지만, 아, 숫소야, 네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물이 되어야 한다. 숫소야. 아, 자, 지금부터 숫소를. 아이고, 힘들어. 자, 각을 다 떴어. 아이고, 힘들어.
왕이시여, 벌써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유, 자,
아, 제물을 준비하는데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알겠다. 자, 우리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시다.
아,
자, 다들 무릎을 꿇읍시다.
무릎, 아, 아,
자, 조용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시다.
자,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이 솔로몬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사 이 부족한 것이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음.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아, 왕이시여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 예, 수고하셨어.
아, 수고하셨는데, 네, 요 소세지 하나 드시면서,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가서 이제 좀 쉬시오. 아, 음, 자,
우리 제사장님도 하나씩 드시면서, 네.
자, 이제 좀 가서, 들어가서, 어, 들어가서 쉬시오.
자, 이제 저는 이제 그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
아, 우리 예배 잘 드리는 친구들 줄 겁니다.
자, 들어가서 쉬시오. 아,
에.
아, 잠깐만!
에. 에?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일로 와보시오.
아니, 왜, 왜, 왜,
아, 자, 좀 쉬었지? 자, 우리 다시 예배를 드립시다.
예?
자, 아, 예.
예? 예? 예배요?
얼른 이리 오시오. 어.
아니, 방, 방금 예배 끝났는, 어, 아니, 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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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아니, 또 제물을 또 잡으세요?
자, 얘들아, 이거 놓으시고. 얘들아,
아니,
자, 얘들아, 이게 뭐라고? 그렇지, 너 일어나봐. 어, 이게 뭐라고? 그래, 그래, 그래. 자, 자, 소. 자, 야, 다른 사람들도 줄 거야. 자, 조용히 해봐. 자, 빨리 하자, 이제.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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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메.
아니,
자, 또 예배를 드리자. 얘들아.
아니, 제사장님, 이, 또, 아, 아, 참, 아, 아, 아,
자, 얼른 앉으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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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니, 다 눈 뜨고 다 예배 안 드리네.
하나님, 이 부족한, 이 부족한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아, 아, 이제 예배 끝났다.
자, 수고하셨어.
아, 얘들아, 예배 끝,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이제 진짜 얼른 들어가서 쉬시오. 아, 혹시 이렇게 새마을 노래는 나오는가?
에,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나옵니다.
아, 자, 이제 밤이 됐구나.
근데, 자, 여기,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예, 이제,
자, 나도 이제 좀 자야겠다.
예.
아.
어이? 어?
새벽인가? 여보라!
예!
예배를 드려야겠다.
예? 예?
여보라! 다들 일어나라.
아니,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예배를 시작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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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새벽 예배를 왜,
자, 얘들아, 이게 뭐라고?
아니,
어, 그래, 소. 자, 자, 얼른 잡자.
아니,
자, 시작.
이 제사장님, 이
자, 우리 하나님께 또 예배를 드립시다.
왕, 왕, 왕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예?
자, 자, 하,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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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니, 제사장님은 예배 잘 드렸기 때문에 저, 제가 왜, 왜 엎드려야, 엎드려야 됩니까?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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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엎드려, 앉아.
앉아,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저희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앉아, 일어서,
아니, 왜?
앉아, 일어서.
아, 예배를 우리가 잘못 드렸구나.
그렇지.
아,
자, 우리 다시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아니, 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게 뭐야.
아멘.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자, 얼른 가서 쉬시오. 얼른 가서 쉬시오.
저, 와, 왕이시여.
음.
뭐, 벌써 백 번째 예배를 드렸습니다.
얼른 가서 쉬시오, 이제. 아, 예, 맞습니다.
주일, 우리 예배, 주, 저기, 일주일에, 우리 몇 번 드리죠? 일주일에? 하, 한 번만 드리면 되는데 이상한 왕인 것 같... 제사장님, 율법에 이렇게 돼 있습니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아, 뭐 눈만 뜨면은 예배 드리라고 그러는데, 이,
주일만 그렇게 대충 예배 드리면 되는 거죠.
아, 이상한.
하는 척하면 돼.
자, 예배를 또 드려야겠습니다. 자, 예배 드립시다.
네? 에?
자, 예배 드립시다.
아니,
자, 어, 여기 또 재물이 있군요.
아니, 아니, 이러다가 재산이 거들나겠습니다.
자,
우리 먹을 소득, 이게,
이게 돈이 얼만데요?
엎드려.
업, 업들, 업, 업?
엎드려! 엎드려!
아니, 왜, 아니, 이보시오, 백성들 좀 뭐라, 아!
엎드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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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좀 뭐라 해주, 아, 엎드려.
엎드려! 자, 자, 하나 하면 예배를, 둘 하면 잘 드리자. 자, 하나,
예배를
둘,
왜, 많이 드렸는데 또 드려야 되나?
하나,
아! 네, 아, 아, 예, 예배를 잘, 잘, 잘 드렸는데.
하나, 둘. 자, 기상. 자, 이제 예배를 드립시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예배를 드립시다. 어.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 다들 예배 잘 안 드리는데?
하,
다 안 드리는데 왜 우리만 예배를 이루, 아, 참, 예, 예배 드리,
야, 누, 누가 지금 예배 안 드리지? 어? 누가 예배 안 드리지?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배가 고픈데 소세지라도 하나 까드시죠?
아,
네, 네, 아, 그렇죠? 네.
엎드려.
아니, 배가, 예? 아니, 왜 걸려?
엎드려.
아니, 예배 시간에 배고프면 소세지 좀 까먹으면 안 되나?
엎드려. 지금! 자, 조용.
안 돼?
지금!
아?
지금 뭐 예배, 지금 어 이제 겨우 오백 번 넘었는데 무슨 어 소세지가 지금 들어갈 지금 어디 예배 시간에 지금 뭐를 먹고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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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별로 지금 먹지도 못해서 배고픈데 이렇게 계속 예배만 드리면 여, 여봐라 없, 여봐라, 여봐라 오늘 못 왔습니다.
어? 엎드려. 여봐라, 칼을 갖고 오너라.
오늘 못 나옵니다. 여봐라, 여봐라.
아, 그렇구만.
네, 네.
어, 자, 엎드려.
아, 아니, 또, 또 엎드려. 아,
엎드려. 자, 하나 하면 예배를, 둘 하면, 아, 하나 하면 예배 시간에 둘 뭘 먹지 말자.
예배,
오케이. 자, 하나,
예배 시간에 뭘 먹지 말자.
둘, 하나, 둘.
예배 시간에 뭘 먹지 말자.
목소리 봐라. 하나,
예배 시간에 뭘 먹지 말자.
둘. 자, 일어나시오. 자, 자, 우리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또 예배를 드립시다. 자,
아, 참. 예, 예, 어.
니네 지금 뭐 하고 있어? 어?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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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기도합시다.
아, 제사장님, 다리 아파요. 아, 다리 좀 피고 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지금 예배 드리라고 무릎 아파 죽겠는데 다리 좀 피면 어때? 이게 좀 피.
엎드려. 엎드려.
아니, 얘도 얘, 얘도 다리 폈는데 얘도 얘도 다리, 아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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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도 다리, 쟤도 다리, 아니, 쟤도 다리.
이제 엎드려. 이제 팔백 번, 이제 팔백 번이에요. 이제 팔백 번. 빨리 엎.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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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아!
자, 하나 하면 예배 시간에 둘, 자세를 바르게. 하나 하면, 오케이. 자, 하나,
예배 시간에 자세를 바르게.
둘, 하나,
예배 시간에 자세를 바르게.
둘. 그렇지. 자, 일어나시오. 자, 예배 시간에 어떤 자세를 해야 되나? 자, 어떻게 해야 된다? 어, 허리를 곧게 편다.
제발요, 제,
왜? 허리를 꾸부정하면 뭐가 온다?
엎드려.
<laughs> 아니, 왜 저희 잘했는데?
엎드려. 자, 예배 시간에 허리를 굽히면 뭐가 온다?
잠이 온다.
그렇지, 잠이 온다. 자, 그리고 눈동자는 어디로?
아, 피, 너무, 너무 피곤해요.
어, 앞에 누굴 향해서? 어, 앞에 있는 인도자 또는 설교자를 향해서.
너무 졸려.
알겠지? 자, 우리 이제 그러면 또 예배를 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너, 너무 졸립니다. 저 조금만 엎드려 있을게요.
하나님, 이 솔로몬 지금
아니,
귀신인가 봅니다.
지금 잠이 와?
야, 너 예배 시간에 졸리면 자봤지? 아니야? 야, 예배 시간에 졸리면 자도 되지?
야,
아니야? 아, 우리 벌써, 우리 벌써 예배 구백 번 드렸단 말이야. 지금 너무 피곤해.
자, 조용해. 자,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자, 하나 하면 예배 시간에 둘 졸지 말자. 하나 하면 예배 시간에 둘 졸지 말자. 자, 하나, 둘,
예배 시간에 졸지 말자.
하나,
예배 시간에 졸지 말자.
둘. 자, 일어서시오. 자,
아, 아, 이제 더 이상 힘도 없습니다.
지금 예배 시간인데 누가,
아,
누가 떠들지?
이제 떠들 힘도 없어.
어?
떠들 힘도 없습니다.
어, 자, 자, 우리 또 이제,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자, 자, 우리 이제 예배를 드립시다.
지금 이게 몇 번째 예배인지 아십니까?
지금 이제 구백구십,
구백구십구 번째입니다, 지금.
아, 그렇군요. 자, 예배를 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부족한 솔로몬을 하나님 왕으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아, 아,
아버지.
아.
엎드려.
아니, 왜 잘하고 있는데 왜, 왜, 왜.
엎드려.
아니,
이 다음번에 잘했어야지.
아,
엎드려. 구백구십구 번째인데, 어?
저 아까 너무 세게 때려서 너무 아파요. 여기, 여기 멍들었을 것 같아.
자, 예배 시간에, 어, 딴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알겠죠?
아니, 어떻게 딴 생각, 딴 생각한 거 어떻게 알았지?
어? 어, 어?
아, 예배 시간에 딴 생각, 아우, 어떻게 알아?
지금 언제 예배 끝나나, 그 생각으로 딱, 어?
아, 나 빨리 예배 빨리 끝났으면 싶었는데 어떻게 알았?
어? 예배가 언제 끝나나, 설교가 언제 끝나나, 어?
아, 진짜. 아, 정말.
그래, 그래.
그랬지?
네, 잘못했습니다.
어, 그러면 안 돼요. 어.
잘못했습니다. 네, 네, 드디어, 드디어 몇 번째?
자, 우리 이제 드디어, 아, 아, 힘들어.
예, 어, 힘들어.
드디어 천 번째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자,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시다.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솔로몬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정말 고생이 많았어.
네, 너무 고, 고생하셨어.
하, 이제 그래, 이제 다들 진짜
이 이놈의 왕 두고 봅시다. 저 어린 왕 있잖아요. 저거, 예? 백방 얼마 못 가서, 예? 다른 왕들이 반란 일으킬 거예요. 저 어려가지고 저거, 예?
뭔가 귀가 간지러운 것 같은데 왠지
저기 뭐야, 지혜도 한 개도 없고 저러다가 저,
여기 업, 업, 어, 알겠습니다.
저 아무 얘기 안 했습니다.
자, 이거 들고 얼른 이제 가시오.
네, 저 제사장님 이거 가지, 가지고 저는 뒤로 가야 돼.
자, 고생했습니다.
예.
아, 아, 나도 너무 피곤하다. 아, 아, 얘들아, 아, 내가 너무나도 부족해서 도저히 내 힘으로는 이스라엘을 제대로 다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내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거는 예배만이라도 드려야겠다. 그래서 내 있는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 아, 근데 진짜 너무 피곤하다. 이제 좀 자야겠어. 어우, 아,
장수 예배한 거 아니야? 또 예배한 거야. 야, 깜짝이야. 이게 왜 나와? 갑자기 이걸 왜 나와? 이건 다이너타 다이어트 하는 거야. 왜 아무도 안 나와? 자다가 이번에 또 예배한 거 아니야?
솔로몬아, 솔로몬아, 일어나거라.
응?
솔로몬아, 솔로몬아,
뭐지? 이건 꿈인가? 어, 누,
솔로몬아, 나는 다윗의 하나님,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다.
누구십니까? 어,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꿈에 나타나셨, 나타나셨나봐. 어, 어, 하나님, 어,
솔로몬아, 너가 예배를 내 마음에 맞게 아주 잘 드렸구나.
네. 아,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해라. 내가 들어주겠다.
어,
무엇을 원하느냐? 소세지를 원하느냐? 옛다 소세지. 옛다 소세지. 네가 원하는 건 다 주겠다.
조용히 해봐, 얘들아. 진짜 소세지가 생겼어. 가만히 있어봐. 내가, 내가 뭘 구해야 되지? 이 나라를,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기 위해서 금을 구할까? 아니면, 아니면, 아, 그래. 이쁜 아가씨를 달라고 할까? 아니면, 그래, 맞아. 그래, 내가 지금 다른 걸 구할 때가 아니지. 맞아. 아. 하나님,
그래, 얘기해 보거라.
이스라엘과 다윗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에게 나라를 주시고 또한 복을 주셔서 이스라엘을 부강케 하시고 이 부족한 솔로몬에게 그 나라를 물려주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저는 이 나라를 다스리기에 너무나도 어리고 지혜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인 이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지혜를 달라고.
예,
지혜를 달라는 목적이 이 나라와 이 백성을 더 잘 섬기고 나를 더욱더 더 찬양하기 위해서라고.
예, 맞습니다. 저는 너무 부족해서 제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 나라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너는 오래 사는 것이나 부자가 되는 것을 구하지 않았고 또 네 원수를 죽여달라 이런 것도 구하지 않는구나. 오로지 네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판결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다. 그래, 내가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겠다. 너만큼 지혜로운 사람은 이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어,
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주겠다. 너는 부와 영광을 누릴 것이다. 앞으로 니들 나라는 소세지가 넘칠 것이다. <laughs> 다만 네가 네 아버지 다윗처럼 나를 끝까지 따르고 내 명령과 율법을 잘 지켜 행하면 이 복이 오래도록 너에게 있을 것이다. 잘 있거라.
어, 어, 하나님, 어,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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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내, 내 기도를, 내 예배를 받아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셨어. 어, 머리가 갑자기 너무 똑똑해진 것 같아. 어,
왕이시여, 아, 갑자기 올해의 소산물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어,
이것이 다 왕께서 하나님을 잘 섬기신 이유 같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왕을 다 칭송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것을, 어, 그러면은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씩,
네, 왕이시여, 우리 예배를 끝까지 잘 드리는 친구에게 나눠주면 어떻겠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왕, 아, 이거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laughs> 왕이 지혜가 넘치는구려. <laughs> 네.
하나, 아, 예, 알겠습니다.
왕이시여, 왜 그러십니까?
아, 일대가 아니죠. 그래, 자, 우리 마지막까지 예배를 끝까지 잘 드리는 백성들에게 소세지를 나눠주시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나는 이제 정말 이제 쉬러 가보겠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